아, 네, 안녕하세요. 우영하티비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척추 디스크의 재수술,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어, 사측방 유합술로 어, 후방 감압을 하고 척추 추간공 협착증이 있었던 케이스에 대해서 재수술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만, 만들었었는데요. 이번 시간은 디스크 탈출에 대한 어, 재수술 과연 효과가 있는지 이에 대한 어, 문헌 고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척추 재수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제목 보시면 이거 대한정형외과학회지인데요. 재발성 요추 추간판 탈출증에 대한 추간판 재절제술. 그러니까 디스크가 재발해가지고 한 번 더, 어, 제거했던 그 결과에 대해서, 어, 보고하고 있습니다. 추간판 절제술 후 재발성 오에서 십오 퍼센트, 뭐 어떤 혹자들은 삼십 퍼센트라 얘기한 분도 있고 본인은 일 퍼센트 미만에 얘기하는 분이 있는데, 어, 보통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재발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뭐 여러 그 정의들이 있긴 한데 동문절 동측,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 오 번의 오른쪽을 수술했으면은 그 부위에 재발한 경우를, 어, 재발성, 어, 추간판 탈출증으로 이제 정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 차성 추간판 탈출증, 그러니까 처음 수술하지 않았을 경우와 비교해가지고 여러 저자들이, 어, 동일한 환자에서 추간판 절제술 다시 시행했을 경우는, 어, 이전에 시행했던 결과와 같이 좋은 결과를 나타냈다. 그래서 이 논문의 저자들은 이천십 년 정도 추간판 탈출증 환자에서 통증 소멸기 보통 삼십팔 개월 이후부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재절, 재절제술을 하고, 어, 그 임상 결과를 예, 보고하였습니다. 결과 먼저 보시겠습니다. 칠십이 명 중 수술로 한 경우는 오십구 명, 팔십일 점 구 퍼센트, 평균 이환 기간이 삼십팔 개월이고 다시 아팠던 기간이요. 그 다음에 삼십 개월간 추시했었다. 그래서 그 결과 중에 열한 례에서는 그 디스크와 신경주위에 섬유조직 유착이 좀 관-, 어, 소견이 발생했었고, 근데 뭐 이거는 신경을 압박하는 소견은 아니었다고 돼 있고요. 그리고 수술하면서 경막이 이제 찢어지면서 두 례에서 경막 봉합, 그리고 한 례에서는 가벼운 감염이 있어서, 어, 치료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이게 포인트인데, 재수술 전에는 뭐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 통증 점수가 상당히 높았는데 하고 나서는 이 점 정도로 많이 호전 보였다고 돼 있고요. 칠십일 퍼센트 호전 보였고, 결과적으로는 뭐 excellent good, 그러니까 뭐 대부분이 만족한 결과를 보여서, 아, 추간판 철-, 절제술을 다시 해도 임상적으로 첫 수술과 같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이제 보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앞, 앞에서 설명드린 동측의 동, 동분절, 그러니까 같은 레벨의 같은 사이드에서 재발한 증례만을 그 재발성 추간판 탈출증으로 정의했고요. 뭐 엠알상 보게 되면은 그 유착이라든지 섬유증 동반 이런 것들과 관계없이 명확하게 디스크가 신경을 누리는 소견만 아, 증례에 포함시켜 되어 있습니다. 뭐 대부분이 이제 어, 절반 정도 되는 환자에서 왜 뚜렷한 외래의 사고나 경미한 외력의 이벤트가 있었다고 되어 있고요. 뭐 특히나 이전에 수술을 시행하고 어, 섬유륜이 절제됐으니까 스포츠 활동이나 들어올리기 동작할 때 갑자기 디스크가 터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위험 요인 보시게 되면 여러 저자들이 이제 뚜렷한 외상이나 경미한 외력, 그리고 어떤 부-, 선생님은 젊은 남자, 어, 젊은 나이 남자, 흡연, 외상력, 그리고 다른 분은 섬유륜 결함이 클수록 디스크 뒤쪽에, 어, 터진 그런 그 사이즈가 클수록, 그리고 제거된 추간판 양이 많을수록 재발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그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회 이상 추간판 절제술을 시행했을 경우 다른 선생님들은 뭐 분절 불안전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유합술, 그러니까 쇠를 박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저도 보통 내시경으로 이렇게 감압을 하고 디스크만 정리하기 때문에 후관절에 불안정성 유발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 연구에서도 뭐 추가적인 후, 추궁 및, 어, 추가 후관절 절제가 최소화되기 때문에 광범위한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굳이 유합수술은 필요 없다고 이제, 에, 결론 짓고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재발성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서 시행한 추간판 재절제술은, 어, 일 차 추간판 절제술만큼 좋은 임상 결과를 보인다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뭐 재발, 디스크 재발하더라도 불안, 뚜렷한 불, 분절 불안정성 관찰되지 않는 한 이 후방 유합술, 유합술은 시행하지 않고 단순히 디스크만 제거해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이만큼 그 디스크 수술은 어, 웬만하면 재발을 이제 그 마주하기 쉽, 마주치고 싶지 않죠. 네, 재발한다면은 어, 통증 조절, 주, 그 신경 차단술이라든지, 어, 신경 성형술의 효과가 없고 약물 치료 효과가 없으면은 수술적인 치료도, 어, 고민을 해보는 게 임상 결과 만족스럽다. 그리고 그 수술 술기 방법은 뭐 현미경이라든지 뭐 내시경이라든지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어차피 유합술보다는 디스크 제거술만 하는 게, 어, 경과에 아주, 어, 좋을 것이라고 결론 짓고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주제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